창작 활동까지 청춘 부럽지 않은 활발한 활동 중인데요. 늘 이렇게 반짝인 건 아니었습니다.
60살이 되던 해 몸이 이렇게 피곤하고 이상한 거예요. 그러다가 병 검진을 했는데 갑상선암이라는 진단을 받은 거예요. 정신이 아득했어요. 암이라는 게 다른 사람 이야기인 줄 알았죠. 그것이 나한테 생기다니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같은 병동에 있는 사람보다 저는 회복 속도가 빨랐어요. 아무래도 평소에 건강관리하고 신경 쓰고 좋은 걸 챙겨 먹어서 있던 것 같아요.
지금 보기에는 뭐 아팠던 분이라고 하기엔 전혀 그렇게 안 보입니다.
그렇죠.
네.
스스로를 꾸미는 건 그만큼 활력이 있다는 거죠.
네.
괜찮나?
식사를 뭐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암 선고를 받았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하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활기찬 삶을 살아가고 있는 김승희 씨. 가장 큰 비결은 먹는 것에 있다고 합니다. 세월이 갈수록 단백질과 더 친해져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만큼 매 끼니 단백질이 풍부한 재료를 선택하고 있죠.
아우, 맛있다.
식물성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 모두 풍부한 식단인데요.
네. 균형 있는 식단인 것 같습니다.
상 다 차려놨어요. 식사하세요. <laughs> 네. 어때?
음, 맛있어.
그 맛이야?
밥을 잘 먹어야 돼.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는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의 말에 크게 공감한다는 김승희 씨입니다.
이거 잡숴봐.
음,
하나 더. 단백질.
음,
맛있어?
맛있다.
<laughs> 왜?
반찬도 골고루 밥도 싹 비웠는데요.
아, 아, 잘 먹었다. 이제 그거 먹어야지.
내가 다 갖고 올게.
이어서 아주 자연스럽게 뭔가를 만들고 계시죠? 물에다가 무슨 가루를 넣었는데.
네, 나이가 들수록 음식만으로 필요한 단백질 다 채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먹기 시작했는데 이제 안 먹으면 아쉬운 후식이 됐어요.
물에 저렇게 잘 섞이는 가루 저게 뭘까요?
여보, 이거 드세요. 이거 먹으면 건강에 좋아.
아까 양궁하고 드셨던 것도 저거 같은데?
아, 그런 것 같네요.
산양초유 단백질이에요. 제가 일반 우유를 먹고 나면 속이 불편하고 소화도 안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당도 없더라고요. 살찔 걱정도 없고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어요.
맛이 어떨지 무척 궁금해지는데요.
먹기 전에는 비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전혀 안 비리고 고소하더라고요. 그래서 거부감 없이 매일 먹고 있습니다.
짠! 마지막 한 방울까지 쭉 마셔요.
네, 잘 봤습니다. 같은 나이임에도 정말 다른 모습, 다른 일상이었습니다. 김승희 씨의 일상에서 칭찬할 부분을 찾는다면 조 선생님 어떤 게 있겠습니까?
단백질을 잘 챙겨 드시는 걸 꼽겠습니다.
네.
김승희 씨를 보면 66세란 나이에도 아주 활력 넘치게 지내시는데요. 신체 노화 정도를 조절하는 건강 밸브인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돼서라고 봅니다.
덕분에 근육도 정말 잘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단백질은 우리 몸의 600여 개의 근육, 장기, 피부, 모발 등 대부분의 신체 기관은 물론 보이지 않는 체내 장기를 구성합니다. 우리 몸에 구성하는 성분 중에 가장 많은 것이 뭐죠?
정답!
정답!
물.
맞습니다. 물입니다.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
그 다음.
죄송합니다. 뼈.
정답은 단백질입니다.
아.
집을 지을 때 기초공사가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 몸에서 그 기초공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탄수화물, 지방과 함께 3대 영양소인데요. 셋 중에서도 꼭 가장 먼저 말하죠. 그만큼 중요한 영양소고요. 면역세포를 만드는 기본 성분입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셀프 백신이라고도 불러요. 같은 병에 걸려서 수술을 했는데 어떤 분은 금방 털고 일어나고 어떤 분들은 정말 힘들어 하잖아요.
예.
그게 바로 면역력의 차이, 단백질의 차이입니다.
예. 그러고 보니까 단백질이 영어로 프로틴인데 말이죠. 그 가장 중요한 첫 번째란 뜻의 그리스어에서 유래됐다고 하거든요. 그만큼 뭐 아주 중요한 거네요.
우리 몸이 연필 공장이면 단백질이 연필심 같은 뭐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오.
좋은 비유네요. 그리고 탄수화물, 지방은 축적되지만 단백질은 축적되지 않기 때문에 매일 섭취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하루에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적정합니까?
50세에서 60세 기준으로 남성은 하루에 60g, 여성은 하루에 50g 이상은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60g의 단백질이 어느 정도냐면요. 달걀 7개에서 8개나 우유 2리터에서 3리터, 닭가슴살 3덩이 분량이에요.
저 정도는 배불러서 사실 다 못 먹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저 음식들에 단백질도 있지만 뭐 잘못하면 지방도 많잖아요. 그래서 살이 오히려 찌지 않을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매일 저렇게 다 먹기에는 부담스러울 것 같고 또 대부분 나이가 들수록 고기는 이 소화를 잘 못 시킨다고 그래서 점점 식단이 채식 위주로 가는 경우를 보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남성이 16에서 20g, 여성은 12에서 14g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65세 이상 남성의 절반, 여성은 3명 중 2명 가까이가 일일 섭취량을 충족하지 못한다는데요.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네.
그만큼 고단백 식품을 꾸준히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드시던 것이 산양 초유 단백질이죠. 산양의 분만 직후 얻은 것입니까?
네, 산양유는 모유와 가장 유사한 단백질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산양초유 단백질은 분만 직후부터 아주 단기간에만 얻을 수 있는 귀한 거예요. 산양유의 단백질 함량은 출산 직후에 가장 풍부합니다. 모유보다 단백질이 27배 정도가 더 많아요. 게다가 유당 불내성을 일으키는 알파 S1 카제인 함량은 낮고 베타 카제인은 약 1.7배 정도 풍부해서 소화율이 아주 높습니다.
네.
덕분에 동물성 단백질 섭취가 어려운 고령층도 걱정 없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산양초유 단백질은 칼슘, 철분이 많고 체내 이용률이 높아요. 베타 락토알부민이라는 성분도 있는데요. 칼슘과 아연 등 영양소가 체내에서 잘 흡수되도록 도와 면역 시너지를 올려주고요.
네.
이 산양초유에 풍부한 폴리아민의 일종인 스페르미딘은 손상된 세포 조직을 제거하는 항노화의 핵심 성분이에요. 연구 결과의 수명을 늘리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을 높여주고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질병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페르미딘은 세포의 성장과 사멸을 조절하고요. 항염증 효과도 있습니다. 사이토카인 발현에 직접적으로 작용해서 염증을 감소시키고요. DNA 가닥이 활성산소로부터 손상을 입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또한 산양초유에 풍부한 락토페린이라는 성분은 알츠하이머 치매와 파킨슨병에서 신경보호제로 작용해 인지기능을 개선하고 뇌의 노화를 늦출 수 있음을 밝혀졌습니다. 노인성 골다공증 진행도 지연시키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세포와 기관을 보호하여 최종적으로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거죠.
면역 글로불린도 풍부한데요. 이는 대장균으로부터 인후, 폐, 장의 점막을 보호하고 면역 형성을 돕습니다. 락토페린과 면역 글로불린 두 성분 모두 초유에 가장 풍부한데요. 젖소 초유보다 산양 초유의 락토페린 농도가 더 높습니다.
오.
락토페린의 항산화 효과는 수명 연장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네.